강해준 경찰학 일일 일제 문제, 훈령과 직무명령 자신 있나요? 자신 있으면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와!
자, 경찰학 문제입니다. 훈령과 직무명령의 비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일. 훈령은 상급 관청이 하급 관청의 권한행사에 대해서 발하는 명령이고, 직무명령은 상관의 부하 공무원에 대한 직무상 명령이다. 이. 훈령은 기관의 구성원이 변경되어도 효력에는 영향이 없으나 직무명령은 구성원이 변경되면 효력을 상실한다. 삼. 훈령은 직무명령의 성격도 가지고 있으나 직무명령은 훈령의 성격을 갖지 못한다. 사. 훈령은 법규성이 인정되지 않으나 직무명령은 법규성이 인정된다. 자, 정답은 그렇죠. 사 번. 훈령과 직무명령 모두 내부 규범에 불과하기 때문에 법규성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얘는 훈령하고 직무명령의 성질을 정확히 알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